과 백이십육 장 찬송하시면서 가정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온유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면서 하나님께 침묵으로 참회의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십팔 절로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은 어, 앞에서 보았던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인간의 족보를 통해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가르쳐 주면서 인성을 강조하는 것과는 다르게 어, 예수님의 탄생은 어, 성령에 의한 것이다 라고 하는 십팔 절에 어, 있는 말씀, 바로 그 예수님의 탄생의 기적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 즉 우리가 신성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가르쳐 주시는 이야기가 오늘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어, 십팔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래서 어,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해서 아마 대략 한 열두 살쯤 우리가 약혼 정도 하지 않았나 추정을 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 그래서 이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핵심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그래서 이십 절에도 보게 되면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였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라고 하는 것에서도 성령의 역사를 강조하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기적적 모습을 우리에게 강조해 주는 것이 오늘 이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주시는, 어, 말씀은 우리가, 어, 사도신경에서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어, 성령으로 잉태돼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과, 어, 딱, 어, 부합되는 그 말씀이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어, 왜 예수님께서 어, 성령에 의해서 동정녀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셨는가? 이것은 신학적으로 그리고 교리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겠고, 이것은 예수님은 백 퍼센트 참 하나님이시고 백 퍼센트 참 인간이시고 그리고 백 퍼센트 무죄하신 분이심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고, 그것은 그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구원의 역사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렇게 성령으로 어, 잉태되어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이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믿지 못한다. 그리고 이것을 마치 어, 신화와 같은 이야기로 우리가 고백한다면 어, 그것은 온전한 믿음의 모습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예수께서 왜 동정녀를 통해서 처녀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셨는가? 그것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분이 이 땅에 오셨는데, 이 땅에 오신 그분은 백 퍼센트 온전한 참 하나님, 참 인간, 그리고 온전히 무죄한 자이셔야만 우리를 구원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사실은 이제 우리가 히브리서 이 장, 삼 장, 사 장, 특히 사 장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설명 속에서 우리가 분명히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에서 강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성령의 역사에 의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족보를 통해서 보여줬던 그 예수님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그런 모습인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라고 하는 말 속에 있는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하는 그 이십일 절에 있는 그 예수님의 그, 어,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어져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하시고, 우리는 이 동정녀 탄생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에 대한 그 사실을 우리가 증거, 믿고 증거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이 말, 이 이야기를 했을 때 그들이 믿지 않으면 어떡할까 하는 그런 염려함 때문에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성령에 의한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우리가 어, 전하지도 못하고 어, 또 우리가 얼버무리는 그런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십구 절에 보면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 아내가 잉태됐는데 그것이 성령으로 되어진 것인 줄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만히 끊고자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요셉의 어, 생각을 아신 주의 사자가 현몽해서 요셉에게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그래서 요셉에게 마리아에게서 나타난 모든 일은 이제 하나님의 역사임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전해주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 이십 절을 통해서 요셉은 마리아를 데리고 오아야 하는 이유를 분명하게 알게 됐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그는 마리아와 더 이상 가만히 끊어버릴 수 없는 것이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서 주의 천사가 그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서 그, 어, 예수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그래서 이름에 그, 어, 삶의 목적을 그대로 다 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히브리 말로, 어, 그 예수라고 하는 것은 여호수아, 어, 그것과 같은, 어, 이름으로서 구원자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고요. 어, 그래서 이제, 어, 그 요셉은, 어, 이 예수님에게, 그러니까 태어난 아이에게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부여해 줌으로써 이제 법률적 아버지의 지위를 얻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서 이 모든 일들은, 어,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강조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사건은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그 일을 하나씩 이루시는 것이다. 그래서 성경에는 우연스럽게 되어진 것이 하나도 없고 철저하게 오랜 준비와 계획 속에서 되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십삼 절에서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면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백성의 죄를 이제, 어, 용서해 주고 죄 사함의 은총을 베풀어 줌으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관계를 다시 열어주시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임마누엘이 가능하다는 거죠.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는 단절되어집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그래서 그 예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회복되어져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 임마누엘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데, 바로 그 아들 예수가 하는 일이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많은 믿음의 사람들과 하나 하나 함께 하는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서 요셉은 잠에서 일어나서 사자의 분부대로 이제 그 아내를 데려옵니다. 아, 오늘 주시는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요셉은 굉장히 순종적인 사람이었다. 특히 하나님에 대해서 매우 순종적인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고 자기의 판단이 있었어요. 그래서 가만히 끊고자 했어요. 그러나 말씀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참 의로운 사람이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어, 요셉과 같은 삶을 사셔야 됩니다. 내 계획, 내 의, 내 생각을 끝까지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내 고집을 버릴 수 있고 내 계획을 내려놓을 수 있고 내 생각을 포기할 줄 아는 사람, 그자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는 자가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오늘 이십오 절에 보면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했다라고 하는, 동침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 말은 특별히 강조하는 것이 예수님의 기적적인 탄생, 즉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허락하신 그 탄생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십팔 절로 이십오 절에 예수님의 탄생은 성령에 의한 일이었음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강조하면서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신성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향하시는 모든 역사, 성령의 역사를 믿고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요셉과 마리아를 통하여 역사하실 때에 그 모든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을 수용하고 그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믿음 있는 요셉의 모습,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신성을 확실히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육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행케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태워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게 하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역사하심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님의 역사에 순종하는 성도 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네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